자, 이번 시간에는 바로 치환의 원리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다음 그림을 세 칸에 노랑, 초록, 보라색을 모두 칠할 때 서로 다른 그림을 모두 몇 가지인지 구하시오 해서 저희 앞서서 6가지입니다 라고 한번 답변을 해봤는데요. 자, 그럼 수학자는 여기서 뭐라 했죠? 우리 노랑, 초록, 보라색을 숫자로 뭐한다? 치환을 하는 시도였습니다. 그러면 노랑은 1, 초록은 2, 보라를 3 이렇게 치환을 했는데요. 그래서 1하고 2, 3, 3, 2 이렇게 했는데 수학자는 여기서 뭐? 치환의 원리를 발견합니다. 바로 뭐 노랑이 1로 치환했고 초록을 2로 치환했고 이런 걸 바로 치환의 원리라고 하죠. 뭐? 어떤 부분을 뭐 새로운 것으로 바꾸어 형태의 변화를 시도하는 원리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네요.